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저 얼굴 소개 날입니다. 여기 저 얼굴이 있습니다. 오늘은 정우님도 같이 오셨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건조입니다.
정우님 얼굴은 저번에 소개해드렸고 저 얼굴은 오늘 처음 소개해드립니다. 근데 만약 저 얼굴이 못생기면 댓글로 남아, 남겨주시고 저 얼굴이 멋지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좀 그랬나?
제가 가르칠게요.
음, 근데 저는 어, 쇼츠가 제일 많기 때문에 지금 동영상이 한 개도 없는 거로 됩니다.
영상 잘 찍어보.
근데 드디어 오늘 새로운 동영상을 만드네요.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그럼 안녕!
안녕!